오늘도 목사님께서 이번 주까지, 어, 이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까지 어, 중국에 선교 나가시는 바람에 제가 이번 주 수요일도 이렇게 강단에 서게 됐습니다. 부족하지만 어, 부족하고 어리석고 또 불안불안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강단에 서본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그래서 어, 그리고 믿음의 연조 또한 앞에 계신 집사님보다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불안불안하고 간당간당하고 그래서 좀 그러실지 몰라도 이런 저를 통해서라도 오늘 꼭 은혜 받고 은혜 받을 만한 그런 은혜 받, 은혜를 받아서 돌아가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은 어, 예수님의 참 제자 되는 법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무리와 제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무리 중에서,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열두 제자를 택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 많은 무리들 중에서 어, 이 열두 제자를 특별히 택하셨는데 어떤 기준이 있었을까요? 어떤 기준. 오늘날로 말하면 나이가 뭐 삼십 세가 넘어서는 안 된다. 또 남자여야 된다. 또 용모가 준수해야 한다. 뭐 이런 것들. 또 대학을 나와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자, 제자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드로는 성격이 너무나 급하고, 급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덤벙덤벙한 그런 자이기까지 했습니다. 자, 안드레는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추진력이 없어요. 어떤 일을 확 추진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내성적이다 보니까 추진하기에 좀 머뭇거리고 이런 경향이 좀 있었던 사람입니다. 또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우레의 아들이라고 칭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우레 아시죠? 우레. 우레가 천둥입니다. 천둥. 어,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하면 우르릉 쾅쾅 거리고 굉장히 시끄럽고 또 어떨 때는 무섭기까지 하죠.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도마는 의심이 많다고 하죠. 의심이 많은 도마고, 그 다음에 마태는 지나치게 계산적이고 또 이타적이고 또 어, 국가에 대한 이런 의식이나 자기 민족, 민족에 대한 그런 어, 애민, 애민정신 이런 것이 좀 희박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어, 야고보가 또 나오죠. 알패오 아들 야고보. 야고보는 급진적인 그런 혁명가 기질을 가지고 있었다고요. 자, 오늘날로 하면은 음, 일부 우익, 우익 쪽에서 말하는 그런 어, 빨갱이, 공산주의 막 이렇게 말하죠. 이런 이런 급진적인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 무엇이 다 어, 기준에 미달된 이 열두 제자 안에 들어, 도저히 들어올래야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자, 제자들도 처음에는 이 무리와 같은 무리에 속한 그런 자들이었어요. 자, 우리 제자들 쭉 한번 살펴봤었죠. 그 이외에 다른 제자들도 있지만 다른 제자들도 흠이 많아요. 흠이 많은 제자들이 있는데, 자, 이 제자들도 처음에는 이 무리와 같이 그 무리 안에 속했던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면 이 무리는 또 어떤 무리들입니까? 이 무리들은 바로 어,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런 이적들, 이것을 보고 모인 자들. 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 그리고 어, 구원보다는 실질적인 그런 구원, 또 죄사함보다는 신기하고 그것들이 그저 신기하고 놀라워서 한번 보려고, 또 이런 이적을 행하는 자가 누군지 궁금해서 나온 자들, 그리고 어, 어떤 목적의식을 갖고 무엇을 얻고자, 예수님을 통해서 얻고자 해서 나온 자들, 즉 병고침이나 또 어떤 어, 귀신, 귀신 들린 자들, 이런 자들이 귀신을 내고 쫓고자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자, 오늘날도 이런 무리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옛날에만 어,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활동하고 계실 때 이런 무리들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에도 이런 무리들이 있어요. 자, 교회 나가면 잘 산다. 또 교회 나가면 왠지 어, 포근하다. 또 뭐 병이 낫는다. 시험에 붙는다. 또 마음이 편하다. 자, 이래서 교회에 어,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어, 생각, 자기 뜻, 자기 중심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교회에 출석하고 보니 모든 게 이렇게 신기해요. 자기가 이때까지 어, 처했던 그런 세계가 아닌 신앙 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못 보던 것들이 많아요. 굉장히 신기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친절해요. 또 오면 꼭 대접받는 기분이고, 그래서 모든 게 좋고 신기하고 막 이렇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 자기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자, 처음에는 어, 새로운 걸 보면 굉장히 신기하죠. 근데 그게 오래 가지 않아요. 애들한테 장난감을 갖다 줘도 처음엔 그 좀 크고 좀 멋있는 이런 장난감을 줘도 한 며칠 가지고 놀면은 거들떠보지 않아요. 자, 그래서 자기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교회에 나와서 자기 중심이 어디에 있든지 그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자, 금방 싫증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오랫동안 이렇게 신앙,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변해야 되고, 인격적으로 변해야 되고, 또 항상 성령 충만된 그런 생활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듯 여전히 그 무리 안에 있는 분들이 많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무리를 벗어나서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을까? 이것을 오늘 고민하는, 또 이것을 또 증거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어, 오늘도 변함없이 세 가지, 큰 대지를 세 가지를 들어서 한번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세 가지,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도 항상 세 가지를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세 가지를 들어서 어, 증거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주님을, 무엇보다도 주님을 가장 제일 사랑해야 합니다. 자, 이십육 절 한번 어, 다 같이 이십육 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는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녀들이나 형제들이나 자매들이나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자, 여기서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면 오해하기 쉽습니다. 자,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어, 자기 가족들이나 형제들, 또 자매들, 또 부모님까지 미워해라, 이런 소리가 아니죠. 우리가 어, 흔히 속된 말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자, 이 말씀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을 할 때 방해가 될 때는 가차없이 미워하고 멀리하면서 자, 그러지 않을 때는 오히려 사랑해야 되고 그 책임을, 소임을 다 해야 합니다. 자, 자기가 가정을 꾸리고 있는데 그 가정을 제대로 책임지지 못하고 꾸리지 못한다면 우리가 이 교회 밖에서도 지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죠. 자, 하지만 어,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면 그 무엇까지도 미워해야 되고 멀리해야 되고 경계를 해야 합니다. 자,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께 왔으나 무리 때문에 그분께 나아갈 수 없었다. 누군가가 예수께 말하기를 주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서서 주님을 보고 싶어 합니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다.
네, 예수님께서 굉장히 단호하시게 말씀하시죠. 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예수님의 제자에게 어머님을 부탁했던 것처럼 굉장히 효심이 깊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이런 분이 이때는 굉장히 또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한번 보시도록.